호호, 사랑하는 아홉 가족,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산타가 가져온 선물은 상자에 담긴 인형이 아니란다. 바로 세상의 부가 어디서 쏟아지는지 그 비밀 지도를 가져왔어. 잘 보렴. 전 세계 80억 명의 사람들이 매일 스마트폰과 컴퓨터에 무언가를 타이핑하고 있지. 갖고 싶은 것, 보고 싶은 것, 가고 싶은 곳. 이 수억 개의 검색어가 바로 우리가 차지할 거대한 금맥이란다. 이제 땀 흘려 일하는 시대는 끝났단다. 우리 가족에겐 AI라는 강력한 엔진이 생겼거든. 너희는 학교에서 공부하고 친구들과 뛰어놀기만 하면 돼. 나머지는 이 시스템이 다 알아서 할 거란다. 사람들이 검색창에 단어를 입력하는 순간 AI가 그 마음을 읽고 가장 비싼 언어로 된 영상을 보여주게 되지. 독일의 금융, 일본의 건강, 미국의 부동산 시장까지. 우리가 잠든 사이에도 시스템은 쉬지 않고 전 세계의 돈을 우리 집으로 끌어올 거다. 이것은 단순한 유튜브가 아니야. 너희 9명이 주인이 될 글로벌 미디어 그룹의 탄생이지. 우리는 시청자가 원하는 걸 정확히 보여주고 그들이 우리를 찾게 만드는 완벽한 공식을 완성했어. 우리 중 3명은 이미 미국인이고 우리는 매년 미국을 오가며 이 거대한 비즈니스를 키워갈 거란다. 그리고 2026년 3월부터 이 거대한 시스템의 스위치를 켤 거야. 100개 채널은 시작점일 뿐이란다. 너희 9명 모두가 아티스트 계약을 했어. 너희의 얼굴로 만든 성인 버전 AI 캐릭터들이 전 세계 고수익 시장을 향해 날아갈 거란다. 금융 채널은 영어, 독일어, 노르웨이어로, 건강 채널은 일본어, 한국어, 스웨덴어로, 부동산 채널은 호주 영어, 캐나다 영어로 말이야. 채널마다 가장 돈이 되는 언어와 시장을 골라서 정교하게 공략하는 거지.
작은 물줄기가 모여 큰 강이 되듯 100개의 채널이 우리 가족을 든든하게 지켜줄 거란다. 우리의 끝은 여기가 아니란다. 이 시스템이 벌어들인 자본으로 연구소를 세우고 우리만의 Made in Korea 제품을 전 세계에 팔게 될 거야. 이것이 바로 우리 가족이 빚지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만들어갈 위대한 미래란다. 설계도는 완성되었다. 너희는 그저 이 멋진 비행을 즐기렴. 2026년 우리 아홉 가족의 마법 같은 미래가 이제 시작된다. 메리 크리스마스!
Santa, can you groove with me? Can you groove with me? Merry Christmas, y'all.